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만리장성 지역의 마지막 동물을 잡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물음표로 돼 있죠. 이 물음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도를 열어주도록 하고요. 만리장성 마지막 동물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을 타고 있던데 혹시 걔는 어떤 동물일까요? 바로 갈아타주도록 하고, 일단은 그런데 위에 있는 동물은 신선 쪽 아닐까요? 하늘에서 뭔가 신처럼 군림하는 동물. 제가 저번 시간에 구석으로 안 가갖고 길들이는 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오늘은 무조건 구석으로 간다. 일단 구석으로 먹어주고 피하고 바로 뛰어주고, 자, 구석으로 갑니다. 이쪽 구석. 자, 왼쪽 구석으로 나오진 않겠지? 그럼 왼쪽 구석으로 갔다가 오른쪽 구석으로 갔다가 가운데 쪽으로 가지 말고 구석으로 가야 잘 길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여기쯤에서 나왔는데, 그렇지. 여기쯤에서 나왔더라고. 어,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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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렇게, 오, 키린? 와, 용하고 비슷한 키린이라는, 와, 정말 멋있는데? 아니, 용의 축사판 같아. 정말 멋있다. 와, 옷도 잘 어울리죠. 지금 만리장성과 비슷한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만리장성에서 싸우는 장군 같은 옷을 입고, 야, 멋진데, 코가 근데 시뻘게. 야, 입도 굉장히 멋들어지게 생기고, 이빨도 날카로운 게, 아, 수염이 많이 나 있네. 흰 수염이 할아버지 같아. 바로 찰칵. 야, 진짜 멋있다. 은희, 좀 멋있는 이름 없나? 운이, 알렉스, 하늘이, 쌀이, 에밀리, 영구. 아, 영구 뭐야. 미르, 아, 미르로 정도 가보도록 하죠. 뭔가 동양적인 이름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길들였으니까, 어, 날리는데? 바로? 야, 열받으면 날리는구나. 바로 갈아타주고요. 다시 또 갈아타주고. 야, 키린. 아, 야, 잠깐만. 아, 글로 떨어지면 어떡하냐. 잠깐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설마 바로 죽진 않겠지. 또 다른 동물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갈아탑니다. 다시 또 갈아타주도록 하고, 갈아타고. 야, 좋아 좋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길들여줬죠. 날르고 갈아탑니다. 피하고 먹어주고 조심해서. 어, 여기 또 있다. 아, 여기 또 있는데? 잠깐만, 얘 타자마자 근데 날로 날로. 잠깐만, 얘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와, 안 떨어지네. 잠깐만. 어, 그래서 안 죽었구나. 와, 여태까지 다 떨어지면 죽었는데 쟤는 떨어지질 않아. 야, 굉장히 신기한 동물인데. 와, 이번에 완전 새로운 동물인데? 깜놀이네. 모든 동물은 다 떨어지면 죽거든요. 아, 물론 저쪽으로 못 가는 동물도 있는데 저쪽으로 가면 떨어지면서 죽는데. 어, 아니, 아, 부딪혔어. 이거 맨날 가려놔갖고. 아, 정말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와, 떨어져서 안 죽는 동물은 또 처음 보네. 키린. 와, 엄청난 녀석. 키린, 동아시아의 신화에 등장하는 발굽이 달린 동물. 신화에 나온 동물이죠. 구름 위에 있었는데, 와, 굉장히 멋있게 생겼다. 반응 좀 해봐. 반응 좀 해봐. 반응 좀 해봐. 이렇게 누르면은 반응을 하거든요. 오, 멋있어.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동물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